야!
오늘도 경원 치러 왔습니다. 어휴. 오늘이 뭐라고? 사리대라고? 사리가 뭐예요?
오늘, 오늘 여덟 물인가? 여덟 물인가 그럴 거예요. 물살 세고.
쌀세고.
뭐 물살 센 거죠. 그러니까 뭐 삼 미터 갖다 붙여갖고 거의 잡겠지.
아니, 저번처럼 좀 설명을 좀 해. 좀.
그냥 열심히 하면 돼요.
아이씨.
열심히 하면 나와요.
네 시 오 분, 예, 네 시 출발입니다. 아, 이제 항구에서 쫙 이제 출발해서 달려갑니다. 자, 이제 첫 캐스팅 들어갑니다. 자, 다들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자, 세팅하고, 예, 다 전동릴을 갖고 계셔가지고, 여기 뒤도 그렇고, 아, 오늘 한번
아, 첫수가 나오냐 마냐?
장어다.
날씨는 좀 구지지만 조금 뭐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투하! 왕, 들어갔습니다. 자, 다들, 다들 내렸습니다. 자, 몇 메다? 몇 메다일까요? 오. 자, 오십, 거의 사십구 미터, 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 경치가,
아니야, 아니야.
경치가 좋습니다.
낚시는 뭐? 열심히 해야지 잡히는 거야.
왔다, 왔어, 왔어. 큰 거 왔습니다.
왔어, 왔어.
빠진 것 같아요. 아이씨. 에헤.
안 빠졌다니까.
으흐, 우럭이 왔습니다. 아하. 올려봐. 빨리 올려. 어이구, 올라왔습니다. 축하해요. 세 마리 이렇게 해서 회 떠서, 예, 오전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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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우럭이네.
자, 뭐가 올라올까요? 보겠습니다. 우치, 우럭. 우럭. 실합니다. 오, 쿠쿠쿠. 좋다. 오, 좋아. 자, 우럭이, 우럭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금박 잡은 우럭 해가지고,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이 다 있네요. 아, 좋네요.
야, 우중낚시가 이게 또 운치가 있네요. 이게 낚시하면서 이 빗방울과, 아, 은근히 이게 매력이 있습니다. 비 올 때 한번 와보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하나 잡은 것 같습니다. 아유, 어유, 하나 작은 건데 그래도 손맛이 좋았습니다. 어유, 물살이 세가지고, 오, 세, 세, 세지는 않아요. 오, 오, 광어네. 광어. 광어인데?
야!
제가 광어를 올렸네요.
끌고 내려와, 끌고 내려와야 돼. 어, 거기 꽉 꽉 줘 있어.
자, 이쪽으로 대주십시오. 어휴. 자, 잠깐만. 오케이. 어, 어, 빠질 뻔했어. 와, 빠질 뻔했어. 어. 드디어 제가 광어를 올렸네요. 아. <coughs> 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laughs> 자, 자, 광어. 광어. 센상 광어. 광어, 광어. 이런 손맛 이네요. 우와. 우와.
역, 역.
울지 않나?
안 먹어. 어, 맛있어, 바로.
우. 아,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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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 우와, 놀래미. 오래간만에 놀래미. 좋습니다. 이야. 오.
오늘 가봤다니까?
오, 울어, 울어. 야, 엄청 큰 거 잡아갖고 나왔다. 아이씨. 자, 한 마리 또 물었네요. 크지는 않은데, 입질은 좋았습니다. 입질은 좋았어요.
입질은 좋았습니다. 입질이 좋았는데 뭘까요? 어휴, 울어. 울어. 어이구, 울어. 대박. 아니, 뭐가 대돈이라고 계속 올리시네. 조그만 볼락도 하나 올라오네요. 볼락, 볼락. 조그만 거 뭐 올라오는데 뭘까요? 조그만 거. 걸린 건가요, 줄이? 또. 아니, 아니, 아니. 볼락, 볼락. 아, 볼락. 좋습니다, 볼락. 볼락, 볼락. 이야, 반찬이 오늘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응?
네, 대박, 고맙습니다. 대박. 네, 일단은 이건데 너무 맛있어요. 어. 자, 뭐 한 개 큰 거 묵은 것 같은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놀래미 같기도 하고, 놀래미 같기도 하고, 우럭 같기도 하고. 봅시다. 아, 놀래미였네요. 놀래미. 놀래미. 어우, 친구 하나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볼락 손질했습니다. 이거 이제 또 에어프라이기에다가 올려갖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개우럭! 이야, 큰 거 올라왔다. 오, 와, 개우럭 하나 올렸습니다. 아우, 어우, 정말. 작은 거 하나 올라옵니다. 작은 거. 작은 거. 놀래미 같기도 하고요. 어이. 아이고, 조그만 거 하나 올라왔네. Good, good. 쉬다 마라, 왜. 어우, 좋다. 어우, 좋다. 좋습니다. 한 번만 들어 올려줘. 예, Good. 그러니까, 오, 크다, 크다.
오, 오, 제대로, 제대로 걸었습니다. 오, 이번에는 아저씨, 아빠하고 아들이 했는데, 이번에는 아버님이 잡으셨네요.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호, 좋습니다. 우중낚시. 오, 뭐냐. 아이고, 놀래미가. 자, 오늘 조갑니다. 예, 우럭, 아까 떠먹은 것까지 세 마리, 놀래미 한 마리, 예, 광어, 자연산 한 마리. 좋습니다. 예, 세 마리. 예, 멋지게 지금 빗속을 달려갑니다. 어우, 많이 나왔네요.
네.
어우, 와, 사이즈가 다 좀 커요. 예, 인천대교 밑입니다. 아, 예, 정식으로 이렇게 찍어보긴 또 처음이네요. 이렇게 지향합니다. 자, 연안유선 전화번호입니다. 예, 이렇게 여섯 팩.
이렇게 보여야지. 아, 어.
이렇게 해서 여섯 팩. 이야, 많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매운탕입니다. 네, 경원 칠 호 수고하셨습니다. 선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세 팩 준비가 됐고요. 아주 근사하게 많네요. 깨끗하게 손질은 했지만 요거는 우럭입니다. 우럭. 아주 사이즈도 이렇게. 요거는 광어입니다. 광어. 광어. 어, 진짜 사이즈 큰 거 잡았습니다. 회도 양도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광어입니다. 어우, 양이 엄청나게 많네요. 다음은 대망의 우럭. 우럭, 우럭. 저는 개인적으로 우럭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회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는 광어, 우럭, 놀래미, 예, 삼 종 세트로 들어갔습니다. 초고추장을 베이스로 이렇게 좀 약하게 놓고요. 여기에 참기름, 예, 참기름 이 정도 해서 베이스로 좀 깔아주고요. 마늘 듬뿍, 마늘을 이렇게 듬뿍 넣어가지고, 어우, 끝내주네. 당근도 이렇게.
당근 넣고요. 고추, 고추, 고추 이렇게 많이 넣습니다. 다음은 예, 요게 예, 쓴박입니다. 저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저는 이렇게 아주 그냥 듬성듬성. 요건 쑥갓하고 상추 잘게. 어. 음, 오늘은 회덮밥. 회덮밥에서는 또 중요한 게 찬밥으로 이렇게 넣는 게 또 제맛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찬밥을 이렇게 식혀서 놓은 거를 이렇게 후후후후후후. 오, 입맛이 막 돋아지네요. 제가 꼭 이렇게 먹을 때 꼭 같이 먹는 게 있죠? 뭘까요? 얼음 맥주. 자, 오늘은 이렇게 얼음 맥주 마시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쫙 낚시 갔다 와가지고 요 얼음 맥주 한 잔 딱 마시는 게 낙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안주 겸 식사 겸 해서 이거는 어디 한번 어떤 맛일까요? 와, 들어갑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회덮밥. 찬밥으로 하는 회덮밥. Good! 남은 그 회를 지인, 지인분한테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좀 맛있게 또 먹고 있습니다. 와.
어우, 싱싱해.